안녕하세요. 안지원 씨 맞으시죠? 네, 맞는데 누구시죠? 아, 안녕하세요. 전 유나라고 해요. 민규 씨한테 항상 신세지고 있어요. 민규 씨 아내분 맞으시죠? 네, 맞아요. 근데 누구세요? 회사 직원분이신가? 네? 그런 게 아니라 전 민규 씨 애인이에요. 아, 애인이요? 알고 있겠지만 민규 씨는 제 남편이거든요. 그쪽은 일반적으로 불륜 상대라고 해야 맞지 않을까요? 애인이라고 하면 안 되죠. 아니거든요. 제가 민규 씨 퍼스트예요. 그러니까 불륜은 아니죠. 아, 그래서 민규 씨 퍼스트가 무슨 용건으로 연락했을까? 그야 뻔하죠. 헤어지라고 연락한 거죠. 이혼해주세요. 저랑 민규 씨한테 민폐라고요. 뭐? 내가 어떻게 민폐가 됐다는 건데? 아줌마처럼 나이 많은 여자가 끈질기게 달라붙어 있어서 민규 씨랑 제가 결혼을 못 하잖아요. 저희 방해하지 마시라고요. 알겠어요, 아줌마? <laughs> 그렇구나. 게다가 저 지금 임신까지 했어요. 민규 씨 아이라고요. 그래? 지금 벌써 6개월이에요. 이혼 안 해주시면 이 아이는 아빠도 없는 아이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저도 곤란해요. 그니까 빨리 헤어져 주세요. 사장님이라서 돈도 많고 좋은 집에 사는 민규 씨한테는 저같이 어리고 예쁜 여자가 더 잘 어울려요. 하루라도 빨리 민규 씨 놔주는 게 서로를 위한 거라고요. 그래, 하고자 하는 말은 알겠어. 임신했다고 하면 어쩔 수 없지. 민규 씨랑 얘기 좀 해볼 테니까 좀 기다려줄래? 네, 기다려드릴 테니까 빨리빨리 하세요. 여보, 아까 유나라고 하는 애한테 카톡이 왔는데 당신 애를 임신했다고 하더라? 아니, 뭐야. 아, 잠깐만. 왜? 프사 봤는데 엄청 어려 보이더라? 몇 살이야? 아니, 한 23살 정도 됐을걸? 그렇게 어린애야? 딸 또래밖에 안 되는 어린애랑 놀아나다니. 그 나이에? 두 번 다시 안 그러겠다고 무릎 꿇고 빌었던 거 잊었나 봐? 아니, <laughs> 뭐 여러 사정이 있었어. 당신은 내가 우습나 봐? 한 번만 더 그러면 이혼한다고 했지? 아니, 그니까 그건 내가 진짜 미안해. 이혼만큼은 절대 안 돼. 그렇겠지. 회사까지 경영하는 사장이라는 인간이 자기 딸뻘인 애를 임신시키고 아내랑 이혼한다고 하면 신용이 바닥으로 떨어지는 건 순식간이겠지 뭐. 특히 가장 큰 거래처 회장님이 그런 거 엄청 싫어해서 들키면 회사고 뭐고 끝장이라고 말하고 싶은 거잖아, 지금. 어, 맞아. 그니까 제발 이혼만큼은 봐줘. 뭐? 그럼 걔는 어쩔 건데? 6개월이라는데 이젠 낳는 거 말고는 방법도 없잖아. 그건 그냥 낳으라고 하고 양육비만 보내면 되지 않을까? 어때? 어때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 그냥 다 지친다. 임신시킨 이상 어떻게 할 수도 없잖아. 그냥 책임지고 결혼해줘. 나랑은 이혼하고. 아니, 잠깐만! 다만 조건에 따라서는 원만하게 이혼해줄 수도 있어. 어? 결국 불륜을 들키지만 않으면 그만인 거잖아? 적당히 이유 붙여서 원만하게 이혼한 걸로 해줄게. 그렇게 해서 애가 태어나기 전에 결혼하면 되지 않아? 나랑 이혼할 때도 위자료 없이 딱 재산 분할만 하고. 어때? 아, 진짜? 그런 조건으로 이혼해주겠다고? 당신한테는 아무런 메리트도 없잖아. 불륜한 더러운 남편을 버린다는 메리트가 있잖아. 불륜 상대한테 연락 오는 것도 이제 지긋지긋해. 애들도 다 커서 독립했으니까 솔직히 이제 우리 헤어져도 되잖아. 챙길 것만 챙겨서 딱 갈라서자 그냥. 진짜? 괜찮겠어? 아니, 근데 조건이라는 게 뭔데? 뭐 이상한 건 아니지? 조건은 딱 하나야. 나랑 이혼이 성립될 때까지 그 애랑은 연락하지 마. 뭐야, 그게 다야? 그것만 지키면 이혼해주겠다고? 불륜을 숨기고 싶은 거라면 최대한 증거가 안 남아야 되지 않겠어? 이혼하고 나서는 알아서 하면 되잖아. 그래서 어떻게 할 건데? 이혼할 거야, 안 할 거야? 할래! 이혼할래! 불륜만 안 들킬 수 있다면 나야 좋지. 지금까지 힘들게 해서 미안해. 나 때문에 고생 많았지? 이제 서로 행복해지자, 우리. 그래, 알겠고. 집 오면서 이혼 서류나 받아서 써와. 나머지는 내가 써서 낼 테니까. 알겠어! 유나 씨, 나야. 이제서야 연락하시네. 기다리느라 죽는 줄 알았다고요. 그래서 언제 이혼해 주실 건데요? 그 전에 확인할 게 있어. 당신 지금 본인이 부정한 짓을 저지른 건 알고 있어? 아내가 있는 남자랑 놀아났잖아. 그야 당연히 알죠. 근데 어쩔 수 없잖아요. 좋아하는 사람이 알고 보니까 유부남이었을 뿐인 거니까요. 그쪽 연애가는 내 알 바 아니고 그래도 일단 불륜으로 우리를 이혼으로 몰고 간 거니까 끝맺음은 확실하게 했으면 좋겠네. 끝맺음이라고요? 뭐 돈이라도 달라고요? 어머, 의외로 눈치가 있네? 위자료라고 알지? 그걸 좀 내줘야겠는데? 그럼 뭐 한 6천 정도면 되나? 6천? 통이 크네? 전 이런 거 잘 모르거든요. 그냥 대충 이 정도면 되는 거 아닌가? 앞으로 잘 사는 남편한테 버림받고 추하게 노후 보내실 거 생각하면 불쌍하니까 많이 처진 거예요. 하여튼 6천 드릴 테니까 최대한 빨리 이혼이나 해주세요. 아주 시원시원하네. 나야 뭐 얘기가 빨라서 좋긴 한데 정말 6천씩이나 줘도 되겠어? 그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죠. 민규 씨는 사장님인데 그 정도 돈도 없을까 봐요? 저랑 민규 씨의 사랑의 힘으로 어떻게든 내드릴게요. 아, 그래? 뭐 그쪽이 그렇게 준다고 하는데 나야 거절할 이유는 없지. 당연히 한 번에 다 줄 거지? 분할로 내면서 몇 년이고 나랑 엮이고 싶지는 않을 거 아니야.
그야 당연하죠. 이혼하면 두 번 다시 저희랑 엮일 생각하지 마세요. 그럼 위자료 한 방에 6천 다 줘야 된다? 그 내용을 담아서 서류 보낼 테니까 도장 찍어서 다시 보내줄래? 그렇게만 해주면 바로 이혼해줄게. 알겠어요. 바로 찍어서 보내줄 테니까 빨리 좀 이혼해주세요. 그래, 그래. 어제 서류 보낸 거 확인했어. 이혼도 다 끝냈으니까 이제 우리는 법적으로 남남이야. 아싸! 이제 드디어 부자 남편이랑 멋진 집까지 다 내 거다. 축하해. 이제 잘해봐. 감사합니다. 아줌마는 이제 힘드시겠어요. 하루아침에 사모님 지위를 박탈당하셨잖아요. 노후를 생각해서라도 위자료는 아껴서 쓰세요. 아, 맞다. 위자료 하니까 생각나네. 하나 질문할 게 있는데 괜찮아? 네? 질문이요? 하세요. 돈 많은 남편한테 버림받은 불쌍한 아줌마한테 질문이 얼마든지 받아들일 수 있죠. 그래, 고마워. 그럼 물어볼게. 위자료 6천은 어떻게 줄 생각이야? 뭐 사랑의 힘으로 어쩌고 하더만 그 인간 완전 무일푼이야. 네? 그 인간 저축이고 뭐고 돈 될 만한 건 하나도 없다고. 그렇다고 그쪽도 딱히 잘 사는 것 같지도 않아서 어떻게 6천을 내겠다는 건가 싶어서 물어봤어. 그게 무슨 소리야? 그럴 리가 없잖아. 그렇게 큰 집이랑 비싸 보이는 차도 있는데 뭐 총 없으면 그거라도 팔면 그만이지? 집이나 차나 다 내 명의인데? 민규 씨 거 아니라고. 그걸 어떻게 팔 건데? 응? 걔 지금까지 4번 불륜했는데 그때마다 나한테 자기 재산을 하나씩 줘왔어. 뭐? 불륜을 4번이나 했다니! 뭐야? 설마 몰랐어? 하긴 그걸 굳이 본인이 말할 필요도 없긴 하겠구나. 지금껏 4명이나 그쪽처럼 나한테 연락을 해왔어. 불륜 상대들이 말이야. 진짜? 말도 안 돼. 분명 나밖에 없다고 했는데. 전에 찾아왔던 애는 위자료 달라고 하니까 바로 빌면서 떠나고, 또 한 명은 민규 씨한테 제대로 된 재산도 없는 거 알고 떠나고, 나이 얘기 듣고 떠난 애도 있었지. 근데 아직 20대인데 수천만 원 단위의 빚을 지고 고작 손에 남은 거라고는 나이 50 다 되어가는 아저씨면 그건 수지가 좀 안 맞는 거 아닌가 몰라? 아니 잠깐만, 돈이 없다니 무슨 소리야? 말했잖아. 지금까지 4번 바람 피우고 그때마다 나한테 위자료로 재산을 다 넘겨왔다고. 처음에는 혼자 살던 시절에 모아온 저축을 받았고, 두 번째에는 갖고 있던 귀금속들 팔아서 돈 받았고, 세 번째에는 차랑 결혼 후에 모아온 저축을 받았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때는 집을 내 명의로 돌렸어. 아, 참고로 빚은 그 인간이 그대로 다 갖고 있다. 나랑 이혼하면 이제 남는 건 매달 들어오는 수입이랑 빚밖에 없을걸? 허세가 심하고 낭비벽이 있어서 모아둔 돈도 없을 게 뻔한데 뭐.
아니, 뭐? 거짓말하는 거지? 진짠데? 세 번째 때 받은 그 저축도 내가 매달 들어오는 그 인간 급여에서 빼서 만들어 왔던 거야. 그걸 위자료로 받은 후에는 그만두긴 했지만 저축의 저자도 모르는 사람이라니까? 뭐? 그럼 6천만 원은 어떻게 내? 그거 다 민규 씨가 낼 예정이었는데? 그래, 내가 지금 그걸 묻는 거잖아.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뭐 분할로 내고 이런 건 인정 안 해줘? 빚지는 한이 있더라도 한 번에 다 내. 애가 중학생 정도 되면 정년퇴직하고 성인이 되었을 무렵에는 뭐 70 가까이 되는 할아버지를 6천만 원씩이나 주고 사주다니 너무 고맙네. 싫어! 싫다고! 그딴 거 필요 없어. 도로 데려가! 반품 불가야. 입금 기다리고 있을게. 그럼 안녕. 아니, 당신! 유나한테 무슨 소리를 한 거야? 돈이 어쩌고 하는데 무슨 얘기냐고 대체? 어? 나는 위자료 얘기 말고는 한 게 없는데? 걔가 위자료로 6천만 원을 준다고 했거든? 근데 그걸 당신을 통해서 내려고 했다고 하길래 당신한테는 집이고 차고 아무것도 없다고 알려줬지. 그게 다야. 뭐? 집이고 차고 없다니 무슨 소리야? 뭐야, 왜 당신까지 그래? 예전에 나한테 위자료로 줬잖아. 잊었어? 차나 집이나 명의 변경한 후에도 평소처럼 쓰고 다녔으니까 뭐 본인 거라고 착각이라도 하고 있었나 봐? 어, 진짜 뭐 뇌가 아랫도리에 달렸어? 내가 왜 재산 분할만 하고 이혼하자고 했는지 알아? 이제는 어차피 당신한테 뜯어낼 것도 없었기 때문이야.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 우리 다시 얘기 좀 해보자. 응? 무슨 얘기할 게 있다고 그래. 이혼도 다 끝났고 서로 남남인데 뭐. 당신은 그 애랑 결혼할 거잖아. 아니, 진짜 잠깐만. 6천만 원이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 분명 걔가 주겠다고 했다니까? 나한테 뭐라고 해봐야 소용없어. 뭐야, 어쩌다가 이렇게 된 건데? 혼잣말 그만하고 하여튼 위자료나 똑바로 줘. 나 이제 곧 이사 갈 거야. 프랑스에 있는 딸 부부가 자기 있는 데로 와서 살지 않겠냐고 하더라고. 그래서 집이랑 차랑 싹 다 처분하고 거기로 가기로 했어. 에? 프랑스? 딸 부부라니 무슨 소리야? 언제 결혼을 했대? 하긴 당신은 모르겠구나. 자기 딸이 프랑스로 유학 갔을 때는 두 번째 애랑 불륜하던 중이었던가? 결혼식 때도 딸이 싫다고 부르지도 않았으니까. 그딴 인간은 아빠도 아니라면서 말이야. 참고로 아들 부부는 이제 곧 애도 낳아. 알고 있었어? 말도 안 돼. 자업자득이야. 뭐 이번에 태어나는 애는 잘 키워봐. 그럼 안녕.
그 후로 몇 번이고 얘기 좀 하자고 연락이 왔지만 싹 다 무시하고 차단하고 착신 거부까지 했습니다. 직접 만날 일도 없도록 집과 차도 전부 팔고 일단 호텔로 이사 갔습니다. 그 둘은 그 후에 위자료 건으로 크게 다퉜습니다. 민규 씨가 돈이 없어 결혼을 주저하고 헤어지려고 했는데 격분한 유나 씨가 회사에 쳐들어와 불륜 사실을 전부 폭로했고 직원들과 거래처 모두가 그 사실을 알게 되는 바람에 고작 위자료 정도로 끝낼 소동이 아니게 되었다고 합니다. 앞으로 아기도 태어날 텐데 어떻게 먹고 살 생각인 걸까요? 뭐 이제는 저와 상관없는 사람들이니 제 알바는 아니지만요. 저는 그 후로 준비를 마치고 프랑스로 이사를 갔고 딸 부부에게 도움을 받아 새 인생을 시작했습니다. 아직 완전히 적응한 건 아니지만 매우 즐겁게 잘 살고 있습니다. 돈이야 아직 많이 있으니 당분간은 조금 놀면서 여유롭게 지내려고 합니다.